안녕하세요, 은똘입니다. 어, 갑자기 평일 저녁에 잠복바람으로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 구매 대행에 관련한 굉장히 많이 보시게 된 영상이 하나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 달린 댓글 중에 진짜 영에서 구매 대행을 시작하고 싶은 사람은 무엇부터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라는 그런 말씀이셨어요. 그래서 진짜 영에서 월 백만 원 정도 순수익이 나오는 스토어를 꾸리려면 어떤 거부터 준비를 해야 하고 어떻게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야 될까, 이걸 한번 알려드려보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를 급하게 했습니다. 동생 그리고 내 친구들, 지인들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준비를 했으니 마음 편하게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원대한 목표는 월 백만 원입니다. 그런데 구매 대행으로 할 거고요. 구매 대행의 평균 마진율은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백만 원을 벌라고 하면 사실상은 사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정도 매출이 이 정도는 나와줘야지 월 백만 원 정도가 넉넉하게 남을 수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쵸? 이렇게 되면 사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정도의 매출을 내려면 어떤 거를 팔아야 되냐. 오만 원짜리라고 하면은 백 개 팔아야 돼요. 그죠? 그리고 이십만 원짜리라고 하면은 이십오 개만 팔면 됩니다. 그럼 오만 원짜리 백 개 팔려면 하루에 세 개에서 다섯 개는 팔아야 돼요. 그리고 이십만 원짜리라 그러면은 하루에 한두 개만 팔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팔면은 좋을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이거를 하루에 세 개에서 다섯 개 팔려면 한 사람에 한 개씩 해서 다섯 명이 산다고 단순하게 생각할 게 아니라 한 명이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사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묶어서 파는 거죠. 하나를 사면은 다른 걸 더 할인해 준다든지 묶음 배송이 된다든지 뭔가 더 비슷비슷한 것을 엮어가지고 낚시용품이면은 낚시용품만 한 이백 개, 삼백 개 갖다 놓는다든지 이거는 포지션을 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만 원짜리를 팔 것이다. 그러면 하루에 한두 개 정도 팔면 되겠지만 이십만 원짜리 한 명 파는 거 찾는 게 어디 쉽나요? 그래서, 어, 상세 페이지를 너무너무 사고 싶도록 잘 만들어야겠다, 이런 하나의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표를 세울 때 한 번씩 좀 자세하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내가 월 백만 원을 벌고 싶기 때문에 거꾸로 가면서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오만 원짜리 백 개를 팔기로 한번 정해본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하루에 몇 명 정도 와야 되나, 스토어에 구매대행이 아무것도 상세 페이지 제대로 꾸며놓은 게 없을 때 백 명당 하나 구매하면 많이 구매하는 겁니다. 보통 이백 명당 하나 구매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하루에 삼백에서 오백 명 와야 한 달에 백만 원 정도는 남길 수 있는 스토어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내 상점에 물건을 올려놨는데 누군가가 와야서 구경을 해야지 볼 수 있는 거니까요. 그럼 이제 포지션을 다시 또 정하는 겁니다. 내가 스마트스토어 하나만 가지고 삼백에서 오백 명이 들어오도록 집중해서 만들 것인가?
아니면 백 명이 들어와도 구매 전환율이 아주 높아서 백 명 중에 두 명 정도가 구매를 하는 훌륭한 스토어로 만들 것인가, 스마트 스토어만 할 것인가, 다른 스토어도 여러 개를 파서 내가 여러 가지 몰에다가 똑같은 물건을 올리되 더 많은 사람들이 닿을 수 있도록 내 물건들을 많이 뿌려줄 것인가, 이렇게 포지션을 또 정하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 가지 스토어에도 올려야겠다라는 그런 목표가 또 생기겠죠? 큰 목표를 정했으면 이제 작은 어, 내가 할 수 있는 단기 목표를 정하겠습니다. 단기 목표를 급한 것부터 한 일, 이, 삼, 사 정도로 매겨서 한번 매겨 찾아보겠습니다. 내 물건이 잘 팔리게 하려면 일단 스토어를 제대로 입점을 해야 되겠죠? 스토어 세팅이 필요합니다. 아직 처음이기 때문에 스토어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 오픈마켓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와 구매대행이 어떻게 해서 팔리는 건지, 잘 팔리는 상품들은 뭔지에 대한 공부가 처음에는 필요하겠죠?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건 어, 구매대행에 관련한 책을 두, 두 권에서 세 권 정도 읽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아주 기초적인 거는 이 책 안에서 다 떼실 수가 있습니다. 그냥 근처에 있는 서점이나 도서관에 가셔서 해외 구매 대행이라고 한번 어, 찾아보신 다음에 어, 그 관련된 책을 읽어보시면 됩니다. 목차를 보면은 맨 앞에는 구매 대행을 해야 하는 이유가 대, 태반이에요. 그런 거 말고 뒤쪽으로 넘길수록 꿀팁이 가득합니다. 그런 거 한번 읽어보시면 유튜브 영상 이십 개, 삼십 개 보는 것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 최신 정보는 구매대행 유튜버에서 찾으세요. 좋은 정보를 나누는 기버들이 많은 시대이고 훌륭한 구매대행 유튜버 분들을 찾아보셔서 정보를 얻습니다. 예를 들어 소싱 방법이라든지 구매대행 상품 소싱 방법, 그리고 좋은 배대지를 찾는 방법, 이런 것들이 다 되겠죠? 여기서 스토어 세팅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건 충분히 할 수 있는 첫 번째 목표가 되는 거예요. 이걸 하고 나면 구매대행에서 제일 중요한 기초 초석을 닦는 거니까 이제 거의 다 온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뭐를 해야 하냐? 어, 일단은 상품을 올려두어야 오니까 상품 소싱이 되겠네요. 상품 소싱을 업로드를 해야 합니다. 상세 페이지를 제대로 꾸며서 갈 건지, 아니면 일단 많은 물건들을 깔아놓고 내가 어떤 상품이 잘 팔리는지 모르니까 일단 소싱을 여러 번 계속 해보면서 정할 건지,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나만의 길을 찾는 겁니다. 저는 많은 상품들을 일단은 깔아보는 걸로 시작을 했었어요. 그래서 대량 구매 등록으로 할 건지 아니면 반자동으로 할 건지, 일단 내가 하나씩 올려보는 수동으로 업로드를 해볼 건지 이거를 또 정하면 됩니다.
그리고 일단 사람들이 많이 찾는 물건들을 어, 데이터 랩 같은 데서 분석을 해서 볼 건지, 또는 내가 좋아하는 상품군 분야, 내가 진짜 팔고 싶은 분야를 정해서 또 팔 건지, 거기다가 키워드를 입히면 되는 거니까요. 정해서 또 상품 소싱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필수적으로 이 상품 소싱에 대한 원리와 공부가 동반되겠죠. 이것도 유튜버 분들이 굉장히 많이 알려주시고 계십니다. 정말 정말 친절한 영상이 많고요. 구매대행 일장 유튜버 분들이신 어, 투트랙님, 서과장님 이런 것들을 참고를 하시면 좋고요. 저도 상품 소싱에 관련한 전자책을 썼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사람들이 많이 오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오도록 방문자 수 늘리기가 있겠습니다. 방문자 수 늘리기 방법은 에스엔에스를 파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플랫폼에다가 내 물건들을 깔아두고 홍보를 해주는 거죠. 이거는 셀프로 할 수도 있고 그 인스타그램 내에서 또 홍보를 돌려서 광고를 할 수도 있어요. 광고도 종류가 많습니다. 키워드 광고를 돌려서 내 상품을 검색했을 때 더 위에 위에 뜨게 만들 것인지, 아니면 관련된 블로그나 카페 이런 게시글들 아래쪽에 광고가 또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셀프로 입소문을 낼 수도 있습니다. 지식인, 카페 이런 데다가 내 물건을 계속해서 입소문을 해놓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더 많이 오도록 만드는 거, 이걸 또 궁리를 해봐야겠죠. 이게 삼 단계입니다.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 사 단계는 구매 전환율 높이는 거예요. 일단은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는데 상품이 별로여서 안 사면은 다 소용이 없는 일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들어왔으면은 구매하고는 못 배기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또 상품을 잘 팔리게 하는 후킹 문구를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요. 일단은 후기가 있어야지 사람들이 살 거 아닙니까? 그래서 후기를 만들 것인지, 내 친구들 풀어서 후기를 써달라고 할 것인지, 아니면 후기가 없더라도 상품 하나를 구매를 했을 때 내 물건을 처음 구매한 사람들한테 아주 잘해줘서 후기를 꼭 남기도록 만들 것인지, 이걸 어떻게 할 것인지 스스로 정하면 됩니다. 그래서 구매 전환율을 계속 높일 수 있도록 갖은 수를 다 쓰는 거예요. 결국 중요한 건 저는 구매 전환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만 잘 팔리는 상품을 찾았다. 그러면 상세 페이지 이쁘게 꾸며서 구매를 하도록 못 배기는 그런 페이지를 만들어야겠죠. 이렇게 해서 스마트스토어 세팅이 일 번이었고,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이거는 다 사실은 반복입니다. 이, 삼, 사의 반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만 열심히 하시면 돼요. 처음에는 어설프고 힘들더라도 계속해서 조금씩 매일매일 공부를 해가면서 하나씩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채워나가면 됩니다. 아까 이 네모에서 이렇게 나누면 오늘 할 일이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할 일은 무엇이냐 하면은 구매대행이 관련한 지식을 얻는 거예요. 유튜브도 좋고요. 하지만 제가 추천하는 거는 관련된 책을 한번 완독하는 겁니다. 꾹 참고 한 권은 꼭 완독하시고요. 두세 권이면 충분하다. 이렇게 해서 지식을 얻은 다음에 이제 내가 뭐를 할지 세부 계획을 세워보자. 아까 말했던 이 세 번째 칸 있죠? 요거 일, 이, 삼, 사. 요거를 한번 어떻게 할 것인지 나만의 방법으로 세워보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할 일, 당장 오늘 할 일. 이거는 사람마다 내가 드릴 수 있는 시간이 항상 다르잖아요. 내가 조금 직장에 가까운 사람이라면 최대한 밥 빨리 먹고 밥 먹으면서 구매대행에 쏟으면 하루에 여섯 시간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사람은 이거 하루에 한 개씩 이거 할 거 하루 만에 이걸 다 끝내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조금 더 빨리 목표에 달성할 수 있겠죠. 세부 계획을 한 번씩 계속 짜보시고 할 수 있는 일, 그리고 내가 드릴 수 있는 시간, 이거를 분명하게 잡으셔서 조금씩 조금씩 해보시길 바랍니다. 구매대행 스토어 있죠? 내가 한번 올릴까 말까 하는 상품은 이미 다 올린 사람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상품을 한번 검색을 하셔서 해외 구매 대행으로 파는 사람의 스토어에 들어가셔서 하나씩 뜯어보면서 어떻게 해야 되나 감을 좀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Step by step으로 계속 밟아나가시면서 멈추지만 않으면 어느새 백만 원보다 더 많은 훌륭한, 어, 셀러가 되어 계실 거라고 장담합니다. 저는 뭐 입만 살았지 제대로 열심히 하지를 않고 있어요. 유튜브가 너무 재밌네요. <laughs> 부자가 되려고 노력하시는 분들 정말 모두 다 응원하고요. 직장이나 학교 이런 할 일들을 다들 마치시고 나서 틈틈이 하시는 걸 텐데 하시면서 제 유튜브도 가끔씩 놀러와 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댓글 진짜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어, 저는 부자가 되고 싶은 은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